아, 진짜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옛 추억을 되살려 카오산 로드에 한번 가려고 하는데, 뭐 물론 예전과 같은 카오산 로드의 모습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태국의 상황이 많이 좋아진 만큼 지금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여기서 카오산까지 가려면 버스로 두 시간 반을 가야 되는데 통금은 있고 해는 벌써 노을이 지기 시작했는데 버스가 한 시간 반 만에 나타납니다. 와, 무슨 버스 배차 간격이 한 시간 반이나 되냐. 나 이러다 통금 시간 지나서 집에 못 돌아오는 거 아니야?
ไปไหนนะ สยาม โอเค ดูบะ
그렇게 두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방콕의 중심인 시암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십오 번 버스를 갈아타야 되는데 이번에는 다행히도 금방 버스가 왔습니다. 이제 카오산까지 삼십 분 정도 더 가면 되는데, 와, 이 정도면 거의 장거리 여행 수준인데?
카오산 six, seven, seven, three. Thank you.
지금 창밖으로 민주기념탑이 보이는 거 보니 카오산 로드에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출발한 지 두 시간 반 만에 카오산 로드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방콕에 올 때마다 항상 이쪽 근처에 숙소를 잡았었기 때문에 와, 진짜 반갑다. 여기 뭔가 내가 예전에 살던 동네에 다시 온 것 같아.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파란불인데도 차가 마구마구 지나다닙니다. 아니, 파란불인데 내가 차를 피해 다녀야 돼.
아우,
자, 어쨌든 이제 이 골목만 지나면 카오산 로드가 보입니다. 아, 근데 느낌이 벌써부터 뭔가 쎄한데? 뭐지? 원래 이런 분위기가 절대 아니거든요? 카오산 로드 맞지 여기? 맞게 온 거 맞지? 원래 여기에 택시랑 툭툭이랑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와, 지금 버거킹도 아예 문을 닫아버렸네. 아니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 이거 당황스러운데? 지금 완전 처음 오는 동네 같아. 와, 뭐야 여기? 여기 여긴 어디야? 그냥 골목길 아니야? 카오산 맞지? 카오산 맞는데. 와, 저 위에만 보면 카오산인데 아래를 보면 어, 뭐야? 나 진짜 이런 카오산은 처음 보네. 아니 사람이 없을 줄은 알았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을 줄은 몰랐어. 그래도 카오산에 오면 꼭 찍어야 한다는, 어? 어디 가셨어? 여기 맥도날드 아저씨, 맥도날드 카오산 아저씨 어디 가셨어? 와, 여기 오면 무조건 인증샷 남기는데 없어졌다. 카오산 생긴 이후로 가장 조용한 날인 것 같은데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와, 원래 여기에 진짜 노점상 관광객 뭐 바 해가지고 진짜 시끌벅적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카오산을 보게 될 줄이야. 그리고 바닥을 보니까 얼마 전에 도로를 다 정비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깔끔해졌네요. 몇 달째 관광객이 한 명도 방문하지 않다 보니까 카오산은 지금 현지 주민들의 작은 쉼터로 변해버렸습니다. 자, 이제 카오산 로드의 하이라이트, 밤 열두 시만 되면 광란의 노천클럽으로 변해버린다는 럭키비어 앞입니다. 정말 삼백육십오 일 내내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같이 We Are the World가 되는 그 현장인데 와, 지금은 <laughs> 믿기지가 않는다. 제 영상 속에 처음 나왔던 그곳인데 아, 진짜 재밌는 곳인데 내가 알던 럭키비어는 어디 간 거니? 여기 옆에도 럭키비어만큼이나 핫한 곳이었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여기 관광객을 기다리는 듯한 고양이가 한 마리 있네요. 배고프지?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와, 이렇게 카오산 로드의 끝과 끝이 훤히 보입니다. 아마 카오산 로드 생긴 이후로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태국 현지인들도 이렇게 신기할 정도니 말이죠. 저에겐 다소 충격적이었던 카오산의 모습을 뒤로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유명한 또 람부뜨리 거리가 나옵니다. 가기 전에 여기 어묵국수 맛집이 하나 있어서 열었으면 먹고 가려고 했는데 역시나 열지 않았네요. 여기가 이제 아기자기한 술집들이 많이 있는 람부뜨리 거리입니다. 역시나 상황은 카오산과 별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어, 근데 여기는 술집이 하나 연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영업은 할 수 있는 곳이 있긴 있구나. 하지만 손님 한 테이블 빼면은 다 전부 직원 아니면 가족들인 것 같습니다. 카오산에서 가성비로 유명한 호텔도 이렇게 꽁꽁 닫았습니다. 거리가 한적하다 못해 스산하기까지도 합니다. 거리 끝쪽에 오니 이렇게 영업하는 곳이 하나 더 있는데 그나마 여기가 사람이 가장 많아 보입니다.
음, 안녕.
와, 진짜 어이없다. 저기 서양인들 지금 마스크도 안 하고 거리에서 맥주 마시면서 돌아다니는데 진짜 민폐다. 쟤네만 마스크 안 했어 지금. 여기도 이제 카오산 로드 바로 옆에 있는 람부뜨리 거리인데 원래 노점상으로 가득했지만 역시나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바도 인기가 많아서 항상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온 가족이 나와서 가게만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그나저나 지금 저렇게 앉아서 가게를 지키시는 분들은 지금 몇 달째 손님 하나도 없이 그냥 앉아만 계셔야 하는 걸 거 아니야. 진짜 이것도 고생이다. 그리고 여기 라이브 바도 하염없이 가게만 열어둔 채 손님을 기다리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여기에 카오산으로 바로 연결되는 길이 하나 있는데 와, 진짜 음산하다. 무슨 <laughs> 범죄 영화의 한 장면에 나올 것만 같은 그런 곳이네. 그래도 람부뜨리 거리는 카오산과는 다르게 몇몇 영업하는 가게들이 있어서 상황은 조금 나아 보입니다. 이제 람부뜨리 거리 초입이 보이는데 여기는 주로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노점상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카오산에서 생과일 주스로 가장 유명한 집인데 저도 카오산에 올 때마다 항상 땡모반 한 잔씩을 사 먹곤 했었습니다. 그나저나 가격이 여전히 사십 바트네요. 몇 년째. 원래 이쪽은 예전부터 현지인들이 주 고객이었기 때문에 이전과 크게 다를 바 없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시국 카오산 로드를 와봤는데 저 예쁜 하늘만큼이나 카오산 로드도 빨리 밝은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집까지 가는데 하, 두 시간 반 걸리는데 언제 가냐 진짜. 아, 통금 있다고! 통금!